이십오 년 기자생활 동안 애지중지 모아온 맛집 리스트 대방출. 표선, 남원 편, 가시식당. 돼지고기로 유명한 가시리의 인기 있는 음식점. 소암 현중화 선생이 평소 이 집의 순댓국을 즐겼다고 알려졌는데 그래서 식당 안에 소암 선생의 글이 전시되어 있음. 순댓국 외에도 콩나물과 파무침을 같이 넣어 볶아 먹는 두루치기가 유명. 공천포 식당. 남원읍 신례리에 있는 늦 봄에서 초 가을까지 한치와 자리, 소라물회로 유명한 식당. 깻잎과 김가루를 넣고 된장과 고춧가루를 넣어 맛을 낸 제주식 물회임. 남옥도 식당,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, 짠내투어 등에 소개된 맛집. 두루치기가 맛있고 순대백반 역시 유명함. 춘자 멸치국수. 멸치국수의 맛은 역시 육수를 얼마나 시원하게 우려내느냐임. 주인장 아주머니의 삼십여 년 내공이 느껴지는 국수집으로 시원한 멸치국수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강추. 희안의 식당. 서귀포시 남원에 위치한 두루치기 맛집. 관광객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도민 맛집이었지만 점점 알려지는 중임.